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케이 영일 때 이 방정식은 오직 하나의 식을 갖는다. 자, 기역은 쉽죠? k에다가 영을 집어넣고요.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잖아. f 더하기 지엑스인데, 자, 바로 대입을 하면 되겠죠? x 삼승 더하기 육 더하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이 대한, 되게 하는 이 x 값이 하나인지 묻고 있는데 삼 차 방정식인데 이거를 함수를 이용해서 풀면 되겠죠. 자, 이 녀석을 다시 새로운 함수 hx 잡아버리면 이 hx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자, 미분합시다. 미분해버리면 삼 엑스 제곱 사 엑스가 되겠죠. 영 되는 값은요, x 묶어지니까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하고 영에서 극대극소를 가지는데, 자, 바로 할게요. 이런 상황이잖아. 근데 영을 넣어버리면 함수값 에이치 영 값이 지금 사인 상황, 상황이니까 요 y 값이 사란 말이야. 그럼 당연히 x축은 이렇게 밑에 있는 거겠지. 이해되시죠? 따라서 교점이 하나만 생기기 때문에 x값 근이 하나 맞습니다. 자, 기역은 참이고, 자, 니은 할게요. 방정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이퀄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되도록 하는 실수 k 값은 사뿐이다. 자, 이번엔 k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이거를 해석할 때 얘들아 넘겨서 삼 차 함수랑 이 차 함수에 만나는 교점 개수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k 따라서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쪽 우변 i는 상수함수라든지 일 차라든지 단순한 녀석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입해서 이렇게 대입을 합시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 이 상황에서 이 미지수 k 포함한 이 아이만 이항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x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팔이랑 케이엑스 형태가 되고 좌변 함수, 삼 차 함수랑 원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 만나는 교점 개수가 두 개 되도록 하는 k 값을 구한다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 좌변 i 미분해서 미분해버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죠? 따라서 x 묶어지니까 삼 엑스 마 사가 영이 되고 영하고 삼분의 사에서 극대극소를 가집니다. 자, 이런 상황이 됩니다. 맞죠? 그리고 지금 영, 요 함수값 말이야. 요 영을 넣었을 때 영 콤마 팔이기 때문에 여기 영 콤마 팔이죠. 그러면 영 콤마 영에서, 왜냐하면 지금 이 녀석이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y축이 생기겠고 영 콤마 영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라는 것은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에서 삼차함수 이렇게 그었을 때 접해버리면 교점이 두 개 생기면서 만족하는 녀석이 된다. 맞죠? 사실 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렇게 자, 여기서 만약에 k 값이 커지면 이렇게 되니까 교점 개수가 세 개 생기잖아요. 맞지? 아니면 이렇게 돼버리면 하나밖에 안 생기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마찬가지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 여기 y축이기 때문에 여기 접하는 상황밖에 없는 겁니다. 그럼 접하는 문제가 되고 접했을 때에 기울기 구하는 문제. 자, 접하는, 접하는 문제의 출발점은 항상 접점이거든. 삼차함수 t, t 삼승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팔, 원점에서 쏘았기 때문에 평균 변화율은 순간 변화율 같다. t분의 티 삼승 마이너스 이티 제곱 플러스 팔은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말합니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이걸 만족하는 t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곱해가지고 삼 차니까 자, 할 수 있겠죠. t 값이 구해보면 이밖에 안 나오고 그때 기울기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 기울기 있죠. 바로 여기 이를 집어넣어 버리면 얘가 사가 나오면서 k 값은 사밖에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니은 또 참이네. 자, 디귿 할게요. 디귿은 지금 방정식, 자, 비슷한 꼴인데 절대값이다. 맞죠? 절대값 에프엑스랑 지엑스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다섯 개 되도록 하는 실수 k가 존재하는지 묻고 있습니다. 자, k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 얘를 집어넣어 가지고 절대값 씌운 다음에 왼쪽 그래프 잡고 오른쪽 이차함수 안 되죠. 사실 기역, 니은 풀면서 힌트를 얻어야, 얻어야 되는데 이 절대값 풀어야 됩니다. 절대값 푸셔야 되고, 자, 자 보세요. 일단 지우고 갈게요. 자, 디귿에서 우선 절대값 에프엑스는 지엑스인데 이 절대값을 풀기 전에 얘들아, 절대값 이 이차란 말이야. 이 gx 함수가 딱 정해져 있거든. 그래서 만약에 얘가 양수가만 돼버리면 절대값 양수기 때문에 이 경우 만족한 x의 범위에 대해서 이 식은 항상 성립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범위가 정해지는 겁니다. 얘가 성립하기 위한 바로 이 x 범위가 정해지는 거죠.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합차로 맞지? 이렇게 되면서 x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서만 성립하는 거고요. 그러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같던지 또는 마이너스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지엑스하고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같겠죠. 즉 이 케이스에서 쌤이 그래프를 이용할 거거든. 당연히 요 녀석, 요 녀석이 이 범위에서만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따로 잡는 게 아니죠. 이미 기역 니은 풀 때 힌트를 얻었잖아요. 자, 대입을 해서 x 삼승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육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쪽 직선만 만드는 거야. 자, 정리할 수 있겠죠? 넘겨서 좌변식이 함수화시키고요. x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팔, 우변식은 원점을 지나는 직선, 그 만나는 교점이 이 범위에서만 몇 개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자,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러면 x 삼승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육 한 다음에 부호 반대 마이너스 이쪽 보내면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에 넘겨서 자, 다시 좌변식은 삼차함수 x 삼승 더하기 넘어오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 되고 똑같이 케이엑스 잡은 다음에 그러면 이 삼차함수와 이 삼차함수를 그린 다음에 이 원점 지나는 직선과의 교점 개수, 전체 개수가 바로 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즉 다섯 개 나오는지 확인해 보는 거야. 그러면 그림을 그릴 건데 얘를 미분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자, x 묶어버리면 삼 엑스 마사가 되면서 자, 영과 삼분의 사에서 극대극소를 가지고요. 자, 이 함수 마찬가지로 미분해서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가 되고 자, x 묶어지니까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되면서 마 삼분의 사하고 영에서 극대극소를 가지는데 중요한 것은 얘들아, 지금 x가 일보다 클 때랑 x가 마 일보다 작을 때이기 때문에 이 녀석이 일일 때 얼마, 마 일일 때 얼마 마찬가지요. 이 교점을 아셔야 돼요. 그러면 자, 여기 이 함수에다가 x에다가 일을 집어넣어 버리면요. 자, 대입하면 칠 나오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버리면 자, 오가 나오거든요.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일 콤마 칠을 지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오를 지나기 때문에 x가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이 두, 두 삼차함수가 만나는 상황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그림을 그리는데 x축, y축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 일이 있겠죠. 그리고 극대가 되는, 아, 극소군요. 극대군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서 이 오른쪽 아이 극대, 그 다음에 삼분의 사에서는 자, 이 녀석의 극소가 되겠죠. 이런 상황이야. 그런데 둘이가 만나. 마이너스 일일 때 오에서 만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자, 오에서 만난 상황이고, 그리고 일 넣었을 때 칠이죠. 이렇게 칠에서 만난단 말이야. 자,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서 극대가 되는 그래프를 그리면요. 자, 대략 그릴게요, 쌤이. 요렇게 극대가 되면서 이렇게 만나는 상황이 되고, 그 다음에 영에서 극소가 되면서 그 다음에 일 콤마 칠을 지나야 되니까 자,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그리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헷갈리지 마세요. 이제 요 녀석 그림을 그린 거예요, 쌤이. 그 다음에 얘 그리면 삼, 영에서 극대를 갖고, 맞죠? 영에서 극대를 가지고 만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극대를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극소를 가지는 그림이니까 그림 대충 그림 이리 될 거 아니야. 여기서 그러면 색깔 다르게 쌤이 대략 이렇게 된 상황이죠. 대략 그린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 점 지나면서 삼분의 사에서 극소가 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되겠다, 맞지? 대략 그렸어요. 그러면 원점을 지나는 이 녀석이 자, 만나는 교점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접하는 상황이 생겼어. 그러면 하나, 둘, 세 개죠. 지금 다섯 개 되는 경우 찾는 겁니다. 그러면 접하는 상황을 지나버리면, 지나버리면 하나, 둘, 또 셋, 네 개죠. 그럼 중요한 게 있는데 이제 얘랑 접하는 상황이 자, 이렇게 생겨버리면 빨간 색깔 하나, 접하는 곳 하나, 그 다음에 얘가 봐봐. 이렇게 되면서 접하잖아. 그럼 접하는 곳 하나지만 이 녀석은 따라가잖아. 이렇게 맞지? 그래서 하나, 둘, 여기서 세 개 생기는 거야. 그리고 쭉 내려오는 상황에서 여기서 두 개 만나면서 다섯 개 되거든요. 그런데 접하는 녀석이 예를 들어서 요 위에 있어 버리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경우 안 나오는 거야. 다섯 개 되는 경우 안 나오는 거야. 즉 접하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접해버리면 얘들아, 만약에 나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접해버리는 상황이 생겨버리면요. 요 만나는 녀석이 지금 하나이고 두 개밖에 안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하고 또 접하는 접점의 위치가 x값이 일이라든지 아니면 그 더 전에 생겨버리면 다섯 개가 안 나온다는 뜻이야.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따라서 이 접점 값을 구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파란 색깔 함수 이 녀석의 t, 지금 여기 맞지? 요 녀석 함수기 때문에 요, 요거죠. 요거 요거 요 y의 즉 t값 접점을 잡는 겁니다. 요 위치가 맞는지 확인해, 확인해 보기 위해서. 근데 이미 사실 해보시면 끝났어요. 왜냐하면 구할 필요 없는데 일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 넣어보세요. 칠이잖아. 그럼 끝난 겁니다. 즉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네, 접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로 다섯 개가 나올 수 없다는 거. 자, 아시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